안녕하세요. 저는 숙명여자대학교 인문학연구소 연구교수로 있는 임혜련이라고 합니다.
하는 것이지만은 정말 조선왕은 결정했던 것을 벤조에 있는 것이 진짜
친구의 추천으로 듣게 됐는데요. 평소 조선시대 수렴청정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 이 수업을 통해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생각보다 되게 알찬 수업 구성이어가지고 좋았고 이런 수업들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 역사에 대한 부분에서 여성의 활약상? 이런 게 좀 많이 조명이 안 됐는데 이렇게 수렴청정이나 다른 역사적 배경들에서 여자들이 어떻게 활동했는지 이런 거를 많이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생각했던 거나 이제 방송이나 이런 걸로 알게 되었었던 수렴청정보다는 좀 더 법제화되어 있고 좀 더 제도화되어 있었던 걸로 좀 더 자세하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이런 콘텐츠 좀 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한 번쯤 다 들어봤으면 좋겠네요.
자, 오늘은 조선시대 시행되었던 수렴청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. 수렴청정은 어린 왕이 즉위했을 때 왕실의 가장 어른인 대왕대비가 정치를 함께 하는 것인데, 조선에서는 6명의 왕비가 7번의 수렴청정을 시행을 합니다. 그래서 각각의 왕비 정희왕후부터 문정왕후, 그리고 조선 후기에는 2대에 걸쳐서 수렴청정을 했던 순원왕후에 대해서 좀 더 심화하여 알아봤습니다.